안녕하세요. 회생 읽어주는 남자 구명모 법무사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개인회생 인가를 받고 또 면책결정까지 받았지만 이러한 면책이 취소되는 경우가 있거든요. 이러한 면책의 취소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. 채무자 회생 및 파산에 관한 법률 626조에 보면 채무자가 면책을 받았다고 하더라도 법원은 채무자가 기망, 그 밖의 부정한 방법으로 면책을 받은 것일 때에는 이해관계인의 신청에 의하거나 직권으로 면책을 취소할 수 있다라고 규정되어 있어서 면책의 취소를 법으로 가능하도록 해놨습니다. 여기서 이해관계인이라 하면 보통은 채권자를 말하는 거죠. 채권자 입장에서 채무자가 개인회생을 해서 면책결정을 받았지만 알고 보니까 재산을 은닉, 즉 숨겨놓고 회생을 했다든지 또는 채권자를 고의로 일부 누락시키고 특정 채권자들만 개인회생에 집어넣었다든지 그러한 특별한 사정이 있는 경우 또는 그 밖의 부정한 방법이라 해서 아주 광범위하게 넓게 표현을 해놨는데요. 법원에서는 이 면책의 취소에 대해서 심사를 해서 최종적으로 결정을 하니까 법원의 재량에 맡겨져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. 그 면책 취소 사유는 구체적으로 딱 규정이 되어 있는 건 아닌데 보통은 기각 사유에 해당하거나 또는 비면책 사유에 해당함에도 이를 숨기고 회생을 진행해서 면책 결정을 받았다, 이런 경우가 주로 해당할 것으로 판단됩니다. 여기서 보면 법원의 직권으로 면책을 취소할 수 있다라고도 규정되어 있는데 법원에서 직권으로 면책 결정까지 났는데 또 채무자를 조사해서 면책 취소 사유가 있는지 확인을 하는 경우는 없다고 보시는 게 맞고요. 거의 대부분이 이해관계인, 즉 채권자의 신청에 의해서 이렇게 취소 결정이 날 수 있는데 아주 예외적인 경우에요. 사실 회생 자체를 신청할 때 요즘에는 법원에서 아주 상세하게 재산이나 채무관계를 파악하기 때문에 과거에는 이 재산을 몰래 숨기고 회생을 한다든지 파산을 하는 경우가 왕왕 있었지만 최근에 들어서는 이렇게 재산을 은닉하고 회생이나 파산을 한다는 게 그 자체가 쉬운 일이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면책이 취소되는 경우는 흔한 경우는 아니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면책의 취소 신청은 면책 결정이 확정된 날로부터 1년 이내에 신청을 해야 되는데요. 이러한 면책 결정이 확정된 날로부터 1년이 넘어가게 되면 더 이상은 면책을 취소할 수 없게 됩니다. 면책 취소와 관련된 판례가 하나 있는데요. 채권자가 면책의 취소 신청을 하여서 취소에 대한 심사가 이루어지고 있는 과정에서 채권자가 취소 신청의 취하를 한 경우입니다. 이러한 경우에 취하는 비록 하였지만 면책 결정을 취소할 만한 사유가 있다라고 법원에서 판단할 경우에는 면책 취소를 할 수 있느냐에 관한 판례가 있는데요. 대법원에서 면책의 취소는 법 조문에 나와 있듯이 법원의 직권에 의해서도 취소를 할 수 있다라고 규정되어 있기 때문에 비록 이해관계인, 즉 채권자가 면책 취소 신청을 했다가 그 취소 신청을 취하하였다 하더라도 면책을 취소할 만한 사유가 있는 경우에는 여전히 취소 결정을 할 수 있다라는 대법원 판례가 있습니다. 이 부분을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즉 특정 채권자가 면책 취소 신청을 했어요. 실제로 취소 사유가 있었고요. 그러한 경우에 그 채권자하고 협의를 해서 그 채권자가 비록 면책 취소 신청을 취하하였다 하더라도 면책을 취소할 만한 사유가 있는 경우에는 법원에선 여전히 면책 취소 결정을 할 수 있다. 따라서 내가 합의를 한다 하더라도 면책 취소는 이루어질 수 있다라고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이번 시간에는 면책 결정의 취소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. 통상적으로는 이러한 면책 결정이 취소되는 경우는 아주 극히 드문 경우이니까 크게 걱정하실 건 없고요. 개인회생을 신청하실 때 상담을 잘 하셔서 기각이나 폐지 결정 사유가 있는지 또는 비면책 사유가 있는지 잘 확인하셔서 회생을 진행하신다면 면책이 취소되는 일은 결코 없을 거라고 생각됩니다. 네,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. 구독, 신청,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